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브유입니다. 제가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이벵을 열려고 해요. 많이 부족한 이벵이지만 그래도 많이 참여해주셔서 제 구독자가 조금 많이 늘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벵 물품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제 이벵 물품은 이 정도인데요. 좀 많죠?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씩 그래도 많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먼저 요 토니모리 바나나 핸드크림 샘플이에요. 이게 샘플이라서 조금 너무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사실 제가 이런 화장품들을 잘 못 사요. 엄마도 그렇고. 그래서 그래도 제가 이걸 하나 사서 이거 샘플 얻었고요. 그 다음으로 기타 제품 스킨젤 더 페이시아 거고요. 조만한 마을에서 얻은 이 푸딩젤 이거 제가 안 써서 이거를 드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laughs> 진짜 소소하지만 화장솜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 수중 게임기 요거 심심할 때면 완전 캡장이에요. 그리고 연애혁명 판박이들이에요. 제가 좀 많이 모아서 경우도 경우 3개 있고요. 그리고 아영이도 있고 여기 공주형도 많고 그래요. 이것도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여돌 에이프릴 이거 잠시만 죄송합니다. 여돌 에이프릴 이거 화보인데 여기 이것도 있고 여기 멤버들 사진하고 다 이런 거 다 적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JYJ인데요. 유천도 있고 재중 있고 준수 있는데 준수는 아시다시피 요즘 한이랑 열애 중인 그 사람이고요. 이 사람은 이 사진은 JYJ 전체 멤버들 거고 유천은 다들 아시듯이 성균관 스캔들 뭐였지? 옥탑방 왕자님이었나? 어쩌고 그 드라마 제가 본 거 있었는데 그거하고 또 뭐 있었죠? 아, 냄새를 보는 소녀 그거하고 등등 많은 거 있었고 이 재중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많이 본 것 같은데 꽃보다 남자에서 나온 사람 아닌가? 아닌가? <laughs> 그럼 이거는 빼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넣고 싶으시다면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다이오 스티커인데요. 다이오 다이어리 스티커예요. 다이어리 꾸미는 건데 되게 이쁜 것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 괜찮네. <laughs> 네, 이렇게 모두 이벵용품을 만나봤는데요. 제가 아직 상자를 못 구했어요. 상자는 조만간에 제가 하나 구해서 그 안에 같이 넣어드릴게요. 만약에 제가 요번에 하고 있는 이벵이 당첨된다면 택봉도 같이 넣어서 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벵 설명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뿅.